이제 22일 날 갑자기 온도가 급강하해서 여러분들 좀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자, 겨울 준비 단단히 하시고, 자, 이번 시간에 포인세티아 제일 문제가 뭐냐면 과습도 문제지만 이렇게 추우면 이런 상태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아주 전형적으로 다 추워서 다 떨어졌거든요. 온도가 최하 20도 이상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충격을 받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버릴 수는 없고 버리자니 너무 아깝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방법이 있나 해서 전에 제가 많이 쓰던 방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안 버리고 하는 방법. 조금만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 꽃나무가 좀 난이도가 중상 정도 되는 거기 때문에 포인세티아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지만 또 만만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잘 키우면 좋은데 어떤 식물인지 부실하게 되고 또 과습에 죽게 되고 또 이렇게 온도가 떨어지면 또 이런 지경에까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버리지 말고 삽목도 하고 물꽂이도 하고 또 그 전에 제가 해드렸던 냉장고에 보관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쉬운 건 없어요. 다 어려워요. 어렵다고 하지 말고 버리려고 자꾸 하지 말고, 자꾸 여러분들 버리면 놈들이 재활용에 가서 다 주워다가 키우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되든 안 되든 꼭 한번 해보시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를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되 온도 유지는 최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잎이 살아있을 때는 20도 이상을 유지해야 되지만 잎이 없을 때는 10도, 15도만 돼도 되거든요. 어차피 베란다 원룸이나 뭐 다용도실 이런 데 보관할 거고, 주 키포인트는 지금은 좀 늦었기 때문에 내년 봄에 제대로 살리는 거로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좀 알려드릴게요. 소독한 가위를 가지고 지금 이런 경우도 지금 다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버릴 수는 없잖아요. 아깝잖아요. 그래서 지금 늘 얘기하지만 눈이 있잖아요. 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제가 다섯 개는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나 두 개가 나와서 되지만 그래도 다섯 개 정도 여유는 두기 때문에 다섯 개 정도 두고 사선으로 자릅니다. 놔두시고, 이거 뭐 떼도 되고 안 떼도 상관없으면 온도가 많이 떨어져서 이 밑에 부분이 시커먼 거 이거는 쓸모가 없어요. 이거 봐, 이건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건 해보나 하나 살릴 수가 없어요. 그 대신에 여기 대가 이상이 없으면 가지를 일단 치워주시고 한 두세 개 정도만 남기고, 이것도 다 됐죠? 다 됐어. 이것도 부실해. 자, 그러면 내년에 요런 데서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두고 자르고, 이건 놔둬야 에너지 낭비만 됩니다. 여기도 하나. 근데 요거는 이미 틀린 것 같아요. 나무가 시커멓게 됐잖아. 잘라버리세요. 자, 요거. 이건 이미 죽었죠. 추워서 죽은 거예요. 추위 좀 예민하니까. 이거 크리스마스 꽃 아닙니까, 이거. 자, 여기는 3개 살릴게요. 여긴 뭐 눈을 따질 수가 없어. 이거밖에 없어서. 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자르고, 여기도 하나, 두 개, 셋, 넷, 다섯 개 정도 두고 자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요거는 생생해요. 하나, 두 개, 셋, 넷, 다섯, 여기 다섯 개 두고 자르고, 자, 여기도 이렇게 자릅니다. 자, 이거는 뭐 화장실이나 다용도실이나 10도, 15도 이하만, 10도 이하만 떨어지지 않으면 돼요. 이런 걸 그렇게 두는 거를 하고, 이런 공이 있죠, 이런 거. 그러면 꽃은 이 안에 있는 거고, 요거는 이파리예요. 이게 추워서 이렇게 됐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놔두시고 다듬지 마세요. 여기를 대각선으로 자르고, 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요. 그러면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무지개 꼽으세요. 이 화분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다른 화분이어도 괜찮고 이 화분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꼽아주시고, 이것도 그냥 꼽으면 돼요. 이렇게 이파리가 없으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게 뿌리가 내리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자, 이것도 생생하죠. 이거 너무 많으니까 한 두세 개 두고, 이거 전에 야래양 했던 거거든요. 야래양 했던 거 여기다 한번 꼽아 놓게 하나. 계속해서 뿌리 내림 하고 있습니다. 요 야래양 했던 데도 하나 두고, 이거는 요거 전에 구문초 한 대다가 한번 넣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문초 여기 해놓은 게 있는데 좀 약하긴 한데 여기다 한번 할게요, 그냥. 자, 이 뿌리가 어떻게 내리나 그때는 한번 넣겠습니다. 요것도, 자, 이건 물꽂이, 물에 꽂으면 물꽂이, 흙에 꽂으면 꽃꽂이. 상한 것들을 버리지 말고, 어차피 안 되니까 내년에 이런 식으로 해서 잘 키우는 방법. 요거는 지난번에 10월 달에 물을 준 건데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이거. 자, 그리고 냉장 보관법. 물에다가 이렇게 신문지를 적셔요. 전에 해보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 신문 적셔가지고 이제 삽수가 남으면 신문에다가 물을 약간 이렇게 짜서 삽수를 여기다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래서 자, 이거는 전에 구문초 삽수 보관했던 거예요. 이렇게 같이 넣어도 돼요. 그러면 흰 봉지에다 잘 보인다 그랬죠. 같이 넣고, 공기를 빼서 덮은 다음에 고무차하고 포인세티아를 냉장고 냉장실 안에다 깊이 넣어서 얼면 안 됩니다. 거기다가 냉장실에 넣고 두셨다가 언제든지 꺼내서 꺾꽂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날씨가 추워집니다. 내일도 춥다고 합니다. 자, 야생티비 구독자 여러분, 실패 없는 꺾꽂이, 물꽂이가 되도록 온도 유지, 습도 유지 꼭 잘해주시고요.